그렇게 했을 때 안 되면 나한테 문제 있는 거야. 그럴 때는 문제 있는 게 아니고 열심히 안 한 거야.
도망가자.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 나왔는데 여기는 총 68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view가 얼마나 좋게요? 골프장과 숲이 보이는 그런 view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일단 여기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17억이고요. 13억부터 17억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 면적은요. 대지는 142평이고요. 도로가 20평 빠지고 알땅은 122평, 실내 면적은 총 3개 층 구조 사용해서 62평이 나오는 넓은 현장입니다. 또 제반사항도 얼마나 좋게요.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입지 조건도 말할 것도 없죠. 일단 도보로 3분만 내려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강남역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버스가 있고요. 또 초등학교, 중학교는 자차 3분 이내로 가까운 편입니다. 또 인근 IC까지 자차 10분 정도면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괜찮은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해드렸고요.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네, 건물 외관부터 살펴볼 건데요. 일단 벽체는 현무암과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고 지붕은 평슬랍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차 공간과 마당 보여드릴게요. 네, 주차 공간 먼저 보여드리면요. 이 세대는 지상주차 2대 가능합니다. 근데 나는 3대, 4대 원하다 하시면 가능합니다. 뒤쪽에 이제 메인 마당을 보여드릴 건데 마당이 워낙 넓기 때문에 와, 여기서 반려견과 아이들과 뛰어놀기 너무 좋고 아니면 또 캠핑장으로 꾸미셔서 이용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 이제 수영장 공간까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보시는 이쪽이 대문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대문부터 현관까지 들어가는 바닥은 다 돌데크가 심어져 있습니다. 네, 옆쪽에 수영장 공간으로 왔는데 일단 여기 합성데크 테라스에 수영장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관리하시기 너무 편할 것 같고요. 안쪽에 이렇게 넓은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과기까지 설치되어져 있어서 청소하시기에도 너무 괜찮고요. 지금 코로나가 심해서 휴가도 못 가잖아요. 집에 수영장이 있다면 휴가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창인데 바로 앞에 이렇게 야외 테이블 두시고 아이들 보면서 야외 식사 즐기시기에도 너무 괜찮은 동선인 것 같고요. 이제 외부 공간 다 둘러봤으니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전실 공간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좌측으로는 신발장 4칸, 우측으로는 2칸 설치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 데일리 슈즈 공간 있습니다. 바닥은 아이보리 톤의 포세린 타일인데 줄눈 시공이 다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환기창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중문은 포켓도어로 깔끔하게 숨어져 있고요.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보이는 구조인데 와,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 창도 큼지막하게 나 있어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먼저 아트 월부터 보여드리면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 되게 모던하고 시크한 느낌이 듭니다. 바닥은 아이보리톤의 포세린 타일이고요. 좌측에 창이 크게 뚫려 있는데 공간 시스템 창호입니다. 굉장히 단열에 우수하고 유리는 당연히 3중 로이 유리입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2개 설치되어져 있고요. 조명도 너무 예쁘게 매립되어져 있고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환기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파는 이렇게 카우치형 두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5인용도 적당할 것 같아요. 이제 옆쪽에 와인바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네, 이 와인바는 지금 400만 원의 추가 옵션입니다. 아니면 난 와인바 내 취향 아니고 거실 넓게 쓰고 싶어 하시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옆쪽에 주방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식탁 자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식탁 자리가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6인용에서 8인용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뒤쪽에 창이 크게 나 있기 때문에 밥 먹을 때 답답함이 없고 바깥에 수영장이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잘 놀고 있는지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여기 문도 다 wainsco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오픈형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메인 주방 보기 전에 이 짜투리 공간도 수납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이고 일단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판은 세라믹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하부장은 다 무니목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LG 디오스 3구 쿡탑 설치되어져 있고요. 후드는 추후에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싱크볼 크게 있고요. 여기에 LG 정수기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너무 크게 되어 있어서 답답함이 안 느껴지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와 보시면 LG 식기세척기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가구가 다 해커 제품이에요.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다 빌트인으로 들어와 있어요. 안쪽에 냉동고와 옆쪽으로는 냉장고, 그리고 옆쪽에 LG 광파 오븐과 이쪽에는 밥솥자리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안쪽에 빌트인으로 김치냉장고까지 완벽하게 분양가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싱크볼 있고요. 환기창, 옆쪽에 전기 1구 쿡탑 들어오고 후드까지 완벽하네요. 네, 이제 1층의 욕실과 창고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창고 공간인데요. 지금은 여기가 창고로 쓰여져 있지만 추후에는 이제 여기를 이제 화장실로 변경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화장실 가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보일러랑 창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전실 옆쪽으로 또 도어가 하나 설치되어져 있는데 여기가 계단 밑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창고로 이용하고 아까 보셨던 다용도실 공간을 화장실로 바꾸신 길 너무 잘하신 것 같고요. 이쪽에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스프레이건 있고 여기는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문 뒤쪽으로는 이제 세면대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계단 옆쪽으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에요. 3천만 원 정도 지불하셔야 됩니다. 이제 1층 공간 다 둘러봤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 벽 대신에 이렇게 선반으로 활용도 있게 마감해 주셨습니다. 예쁘게 DP해 놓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2층에는 안방, 세탁실, 중간방이 있는데 먼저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안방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먼저 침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은 너무 예쁜 화이트 톤으로 좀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이쪽에 지금 퀸 사이즈 침대 두어져 있어도 공간의 여유가 상당합니다. 뒤쪽에 이 템바보드랑 조명은 그냥 DP 상품입니다. 그리고 일단 소재 살펴보면요. 바닥은 화이트 톤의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매립 조명, 또 전열 교환기까지 설치되어져 있고요. 요 옆쪽으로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큰 창호가 있습니다. 나가볼게요. 네, 이제 안방 테라스로 나왔는데 와, 나오자마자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일단 골프장과 이 숲이 보이는 view인데 와, 여기 앉아서 차 한 잔 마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고요. 또 펜스는 강화 유리 펜스 들어왔고요. 바닥은 방부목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수전 나와 있어서 청소도 용이하고요. 여기 어닝 하나 딱 설치하시면 정말 완벽할 것 같습니다. 이 테라스는 800만 원의 추가 옵션입니다. 저라면 무조건 할 것 같아요.
여기 옵션 안 하면 어떻게 마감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는 다 뚫려요.
무조건 해야 되겠네요.
<laughs> 무조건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왔고요. 드레스룸 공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쪽에도 포켓도어로 깔끔하게 숨어져 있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렇게 양쪽으로는 이렇게 오픈형으로 시스템 장, 뒤쪽으로는 붙박이장 4칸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올 때 LG 스타일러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제 화장대도 있는데요. 양 옆은 넉넉하게 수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거울 있고요. 여긴 예쁜 의자 정도만 들고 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 환기창 있고요.
자, 안쪽에 부부 욕실인데 욕실도 진짜 넓게 잘 나왔어요. 일단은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세면대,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과 수납장이 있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로 완전히 건식과 습식 이렇게 이용할 수 있고 샤워만 가능한데 여기 위에 보면 해바라기 수전이 매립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키 크신 분들도 아주 편하게 샤워 가능하고요. 안쪽에는 이동식 욕조 있습니다. 나는 큰 걸로 교체하고 싶다. 가능합니다. 환기창과 환풍기 있고요. 이제 안방 공간은 다 둘러본 겁니다. 이제 세탁실 보여드리고 중간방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세탁실부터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LG 제품으로 세탁기 건조기 분양가에 포함되어져 있고 2층에 세탁실을 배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난 1층에 놓겠다 하면 여기를 방으로도 설계 가능합니다. 그럼 중간방을 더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 옆쪽에 중간방도 보여드릴게요. 자녀방으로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는데요. 이 붙박이는 다 드리는 건데 이 책상은 DP 상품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환기창과 채광창, 뷰가 정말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방에 화장실이 또 있어요. 자녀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이쪽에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세면대, 거울과 수납장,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 부스로 깔끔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복도에 마찬가지로 엘리베이터 있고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3층으로 올라왔고요. 3층에는 방 2개, 공용 욕실, 테라스 2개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3층의 첫 번째 방인데 와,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네, 이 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맞춤 가구 제작해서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있고요. 와, 3층에 올라오니까 view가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붙박이장 2칸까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딱 자녀분들 옷 보관하시기에 적당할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이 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나가볼게요. 네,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는데 테라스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녀분들이 공부 열심히 하다가 좀 답답하다, 바람 쐬고 싶다 하실 때 여기 전망을 보면서 잠깐 휴식할 수 있는 너무 괜찮은 테라스 공간이네요. 뒤쪽에 전기 나오고요. 위쪽에 포치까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들어가 볼게요. 네, 다시 안으로 들어왔고요. 옆쪽에 중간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엘리베이터 설치되어져 있고요.
옆쪽에 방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재 또는 우리 집 옷이 너무 많아 하시는 분들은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되고, 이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넉넉하게 두 칸 짜여져 있습니다. 뒤쪽에 환기창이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공용욕실로 가볼게요. 네, 양변기에 일체형 비데 있고요. 스프레이건과 여기는 세면대, 그리고 앞쪽에 거울이 달린 수납장, 여기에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로 깔끔하게 물튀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완벽하게 설치되어져 있네요. 이제 마지막 테라스로 가볼게요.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수도랑 전기 다 나오고요. 여기는 예쁜 루프탑 카페처럼 꾸미시고 이용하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위쪽에 보시면 포치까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해드렸고요. 이 현장은 100% 예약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